안녕하십니까. 계산 4동, 계양 1동, 계양 2동, 계양 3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문미혜 의원입니다. 평소 구민의 복리 증진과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최근 대두되고 있는 유기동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유기동물 보호소 환경 개선 및 유기동물 보호 관리 지원을 촉구하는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계양구에는 인천광역시 수의사회에서 운영하는 유기동물 보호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보호소는 동물을 보호하는 곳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열악한 환경과 재정 상황 속에서 간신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악한 시설은 계양구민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고 있으며, 계양구가 유기동물 보호에 관심이 없는 지자체라는 오명까지 씌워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인천시의 유기동물 보호소 보호관리비와 환경개선비 등의 지원 금액이 현실과 매우 동떨어져 있으며, 유기동물 관련 사업도 부족하고 각종 예산 지원이 가혹할 정도로 미흡하기 때문에 발생한 사태입니다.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은 지난 2023년 명예수의사로서 인천시 수의사회 임원들과 계양구 다남동에 위치한 인천광역시 수의사회 유기동물 보호소를 방문하여 보호소의 열악한 상황들을 직접 확인하고 지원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유정복 시장의 방문 이후에도 유기동물 보호소의 환경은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방문만 있었을 뿐 그 어떤 지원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보호소의 시설과 수의사 인력은 유기동물들의 생명과 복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인천광역시 수의사회 유기동물 보호소의 환경 개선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이에 계양구의회는 인천광역시 수의사회 유기동물 보호소의 환경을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천시의 유기동물 보호 및 관리 수준을 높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하나, 유기동물 보호소 보호관리비 지원금을 확대하라. 하나, 유기동물 보호소 환경 개선 비용을 지원하라. 하나, 유기동물 발생 감소를 위한 사업 지원을 확대하라. 하나, 시직영 유기동물 보호소를 설립하라. 이상으로 건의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며 건의안이 가결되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